자, 7과 한번 가볼까요? Think twice, think green 할 때요. Think green은요, 대체 어찌 보면 eco-friendly라는 개념입니다. Eco-friendly, 대체 아, friend 어떻게 쓰지? Friendly. 친환경적인 대체 개념이고요. 지문은 참 좋죠. 티셔츠의 여행, 티셔츠의 여행이라는 개념하에서, 그치? 티셔츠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어떤 문제점, 그리고 그 면, cotton이 fabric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문제점. 그래서 티셔츠가 만들어지기 위해서, 그치? 즉 네가 티셔츠를 입을 때까지의, 그치? 여러 가지 어떤 환경적이면서도요, 혹은 일반적으로는 인권, 사람에 대한 여러 가지 부분들 해가지고, 그치? 단순히 티셔츠에 대한 개념뿐만 아니라 커피라든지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모든 convenient, 편리한 것들이 결국은 사람뿐만 아니라 환경에 대한 여러 가지 damage, 훼손을 통해서 일어나기 때문에 어찌 보면 simple life라는 어떤 개념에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may I help you? 의사소통 잡자. 그치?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Can I help you? Or what can I do for you? 그치? 등에 대한 개념이고요. I'm looking for 할 때 우리 look for의 의미가 찾다. 그치? I'm looking for 의미 덩어리를 be looking for까지. 그치? 한 번에 의미 덩어리 잡자. 저 찾고 있습니다. Shirt, skirt, 스커트 하나 찾고 있어요. I'm looking for. 이 말은 오케이, 오케이. Please, please, can I buy a skirt? 이런 식으로, 됐지? 그러면 you please 도와주세요. Help me. 됐죠? 뭐 하는 것을 look for a skirt, find a skirt 이렇게 하면 되죠. 자, 의도 표현하기 위해서는요, 기본 개념이 intend to가 있습니다. 뭔말 의도이다, 작정이다. Mean to V도 되고요. 그러면 be thinking of까지 진행이면서 미래에 대한 느낌을 주는 거거든요. 나는 생각하는 중이야. 그냥 진행 가면 돼. 중이다. 뭐 하는 것을 surprising magic에 joining 가입하는 것을. 오케이? Think of까지 하나 의미 덩어리 보고요. join부터 잡자. 대신 가입하다에 take part in 참여하다 혹은 participate in 혹은 enroll 대체 이게 등록하다야. join 됐습니까? 의미 잡을 수 있습니다. 언어 형식은요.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했던 그치? VPP는 형태. 맞지? 이것의 완료 의미는 이전부터 해왔다의 느낌. Have, has, had 첫 번째 PP 자리가 완료. 그치? 또 하나는 두 번째 의미는 과거 분사. 형용사에 수동을 집어넣어요. 근데 이놈의 자식이, 그치? V 대 be동사 뒤에 들어오면 우린 얘를 수동태로 부르면 됩니다. 그치? T-shirts is loved by everyone. 능동문으로 고칠까? Everyone 모두가 loves 시제 현재 T-shirts. 그치? 티셔츠를 사랑합니다. 가 수동태가 되면 목적어의 라인업에 티셔츠가 문장 주어로 가고 is loved 돼요 by everyone에 의해서. 이때 조심할 건 전치사만 조심해달라고 했어. 맞죠? Be covered with, 그치? Be surprised 녀게 sorry surprised, 그치? At be 또 뭐 있지, 그치? 아, 되게 많은데 등 있어. Related to 등등 따위에 대한 개념 잡아주세요. 그치? 나머지 부분에서는 우리가 본문에서 이제, 그치? 티셔츠의 여정을 따라가면서 각기 다른 중요한, 그치? 표현이나 혹은 문장 분류를 한번 같이 해보자고. 오케이? 자, Let's do it again. 다시 시작해볼까요?